どう 라고 아니었어 이십 대 이러고 네. 1 2 0 개로 2 0 퍼센트라고. What? What the fuck? <laughs> <laughs> 통밭을 늘어가겠습니다 형님들. 통밭 늘어가겠습니다. 네라, 어디 봐. 아니면 아니면 거기 쪽 내가 또 통발을 갖고 왔지. 자, 근데 이게 어떤 건지는 나도 몰라. 왠지 하면 개봉을 안해 봤거든요. 일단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목소리> 이번에 농사 양산인데? 얼른 세 봐. 오! 시작파야? 뭐 남배 ตก밥 내망 자파 바탄이파? 여기 있니 이게 야 오빠. 어 쉿. 어. 뭐야? 아니 그 피쉬 빠. 사이 빠네. 쥐잡 빠래 봐. จะไ 어때? 이거 두개 있는데. 미끼는 미끼 누가 들어갈래? <목소리> 가요... 미끼 빠. 여바비키파이브에서친 사람 여기 들어가 <목소리> 미끼 어제 그무 무티나이 무. 무어. 아니 그 무. 무옛도 무. 무. 어. 아, 그건 끈적했어. 왜? 왜배 사이 날 차레? 매 와우야. 나아. 밥만 먹어 왜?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. 아, 네. 와우야, 소피아. 아니, 뭐 그렇게 하지, 뭐. 먹어? 어 소피야 Sophia. s 라이 h i a Sophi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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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o p 피 i a s o p h i 파티 o 야 에메랄드 색깔 진짜 미쳤다 야! 샘능! 애기야 비아야! 비아야! 비아야 아니 인사이드 돌 넣어야 돼돌에이뭐이래 와, 아빠가 안 먹어요 아빠 하나 더 넣자. 오, 이나 오케이, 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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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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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전화 온다, 오빠거 어. 오 오. 와우야 거기 스톤. 아. 어, 어차가 씨. 어차가. 와우야. 아. 거기 위험해, 많이 다, 많이 다, 뛰니 많이 다, 쩝쩝. 아 형들, 죽나 힘들다. 진짜 여기갔다 저기갔다 여기갔다얘 신경 쓰고 저기 신경 쓰고 아주. 가면 남자 한명더 있어야 될것 같아요. 남자 한 명이 있어야, 있어야 돼. 아 이거 할락하면얘 이거 하고 이거 할락하면저 저거 하고 아, 빡세다 빡세. 통발은 통발대로 하고 컨텐츠를 컨텐츠대로 해야 되고 누구는 막 여기 와야 마중 와야 되고 한 명은 담배 피한 명은. 또막 핸드폰하고 신경쓰고 정신없고. 뱀 같은 거 없나 뱀? 뱀 같은 거딱한 마리 나와야지 좀 잡아가지고 레전드 한번 먹방 찍는 건데. 뱀이 한 마리도 안 보이네. 어? 우 나! 미 김수미라요! 아니 그그 그 런이잖아 지금 저기 오픈 메일로 오픈인데 어데 지금 와이 나온 와이 바이 야 맥주를 거의 지금 하나 두몇 개야 <laughs> 한한열몇병사왔는데 oh, 맥주. <laughs> 진짜 여자들 다셋다 다 쉬고 야 형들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와우는 저기서 담배맘 주구장창 피고 소피아는 다 피나 손이랑 발이랑 지금 다저 돌에 다 찢어져가지고 얘는 또 오자마자 그냥 밥만 먹고. 애가 모 입든 저거 입든 안돼 탈락. A B C. 러브아 N 러브아 러브아 N 커미아. 커미아 잠깐만 놀아 앉아봐. 어뭐 배미 어디있어? 어 배미가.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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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봐봐 돼 안돼. 안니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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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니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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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피아 그게 맞지. 이야.ใครเป็นอะไร? 오빠. 헬로, 이래, 안녕하세요, 해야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누구 투표해?